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호재 소식이 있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은 반드시 매수해서 수익 챙기셔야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반드시 단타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확실한 근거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영상 보시고 바로 들어가실 구간 정하셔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제 아모그린텍 사인 드렸고요. 매수하신 분들 수익 다들 챙겨가셨고 최대 18% 수익이 하루 만에 났습니다. 2차 전지 광물주로 추천드린 다이나믹 디자인은 최대 140% 수익으로 대박 났습니다. 구독자분들 다들 저점에 잘 들어가셔서 수익 실현하셨고요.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게 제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저와 함께 가시면 잔고 금방 불어날 겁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 길고 혼란스러운 만큼 손실이 나고 그만큼 수익이 절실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걱정 없이 꾸준히 수익 실현을 잘 하고 계실 겁니다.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현금 10억 만들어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들 현금 10억이 이것밖에 안 됩니다. 제가 단돈 100만원 가지고 6개월 만에 여러분들 현금 10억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만 해도 4개 종목 소개해드렸고 모두 수익 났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만 봐도 이렇게 수익률 200%에서 300%가 넘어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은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종목, 세력이 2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인생에서 3번 오는 기회를 잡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 EV 첨단 소재 고바이오랩 45%, 130%씩 수익 났고 하루 만에 1200만원씩 벌어가셨습니다. 또 2차 전지 추천주로는 EM플러스 단타로 추천드려서 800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특히 EV 첨단 소재와 고바이오랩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함께 따라오셔서 수익 얻으시고 원금 회복 중이라고 구독자분께서 수익 인증과 함께 감사하다고 문자 주셨는데 저에게 다시 한번 동기부여 해주셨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 추천 종목이 확실하게 수익이 나는 이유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가지고 시작하신 분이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100만원 가지고 시작하셔서 한 달 만에 원금 복구하시고 지금 1억 4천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종목, 현재 세력이 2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금방 계좌 불릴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제가 2월 초부터 추천드렸고 지금 1500% 수익 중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현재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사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보시고 따라만 사셨어도 이미 수익이 많아졌다는 거죠. 그 외에도 추천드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00% 수익, 또 EM플러스 1500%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드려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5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1억으로 10억 만들기 가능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010-2136-4564로 숫자 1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명과 매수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제가 추천 종목으로 사인드렸던 종목들로 구독자님들 꾸준히 수익 실현하고 계시고 대부분 80% 수익 실현 중이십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감사하다는 문자 한 통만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010-2136-4564로 숫자 1 또는 감사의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이 매집 중인 이 종목으로 부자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만 믿고 오시면 여러분들 금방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이걸로 제가 10억 벌게 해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 상단에 010-2136-4564로 숫자 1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수익 실현하실지 문자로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무료 이벤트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구독자님들 모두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윤 대통령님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을 하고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삼성과의 계약까지 나온 세력이 매집 중인 확실한 추천 종목입니다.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감 있게 추천해드리고 이걸로 1500% 이상 수익을 챙겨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세 번 오는 한 번의 큰 기회를 지금 잡으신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돈이 딱 10억 정도 됩니다. 실제로 보니 얼마 안 돼 보이죠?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10억 벌게 해드리고 건물까지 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제 개인 번호 2136-4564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수익 실현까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무료 문자 받으시고 매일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독하셨다고 문자 주시는 분들이 하루에 100명이 넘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 낮이나 밤이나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다 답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무료 이벤트인 만큼 반드시 문자 보내셔서 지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받아보시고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인생에 세 번 오는 기회가 바로 오늘 왔다. 무료로 돈 벌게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추천 종목으로 100만원을 1,500만원으로 벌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종목 가지고 부자가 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136-4564로 숫자 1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면 되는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차 전지 관련주들 1500%, 1300% 상승한 종목처럼 폭등할 종목이 바로 2번 종목이라는 겁니다. 작년에 저랑 함께 매매하셔서 10억 벌어가신 분, 또 건물 사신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 한 달 만에 1억 버는 건 시작일 뿐이고 10억, 100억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이렇게 세력이 2년 동안 매집 중이고 폭등 나오는 종목을 지금처럼 저점에서 매수해서 1500% 이상 수익 챙기는 겁니다. 위 상담번호 010-2136-4564로 문자 주시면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수익 실현 정리해서 문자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있다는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저와 함께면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는 겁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